나는 어떠한 사람인지
먼저 손해볼 수 없는가?
손해볼 수 없는가.
오늘 나는
아버지여, 아버지여,
오늘 나는
우리 앞장에는 목자님이겠습니다.
주님 앞에서 몸둘 바 모른 채
우리 앞장에는 당협이겠습니다. 우리 성경 속에 있는 많은 선지들을 봅니다.
이렇게 흐느끼며 서 있네.
막달레 마리아, 동정자 마리아, 여러분들 백부장의 마음,
어찌할 수 없는 이 맘을
우리 이런 마음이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찬양하세요.
주님께 맡긴 채로
주님께 맡긴 채로
내가 먼저 섬겨주지 못하고
내가 먼저 섬겨주지
내가 먼저 이해하지 못하고.